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마가츠 바르하이트라는 곧 출시될 RPG 게임 소식을 알아보도록 할까? 화 마가츠, 이거 무슨 한자인지 모르는 사람 많지. <laughs> 나는 알지. 2022년 1월 그랜드 오픈이라고 돼 있는데 아직까지 구글 스토어나 앱스토어도 그냥 준비 중인데 1월 말쯤에 출시하는 것 같아. 그리고 사전 예약을 참여하면 보상을 준다고 하는데 페이스북만 사전 등록 이벤트가 참가 가능하네. 뭐야 이거 퇴. 사전 스스알 무기 수령 이벤트는 1월 28일 24시까지. 그러면 29일이나 30일이나 31일쯤에 출시가 되겠네. 근데 어차피 페북만 사전 등록되잖아. 혹시나 관심 있는 사람들은 페북 계정이 있다면 사전 등록을 해놔봐. 여기서 뭐 페북 로그인하고 이름 고르고 send 뭐 그렇게 해서 사전 등록하겠지 뭐. 자, 그래서 어떤 게임이냐, 영상을 먼저 보고 오도록 하자.
道を開けろ。道を開けろ。オーケー。
これを。
道を開けろ。
오호, 이런 게임이군. 캐릭터 외모도 자유롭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고 외형도 자유롭게 바꿀 수 있고, 그리고 클래스가 전사, 기사, 사냥꾼, 총병, 제사, 마법사 이렇게 6가지가 있다고 하네. 6개의 부대구나. 각각 영상을 볼 수도 있고 영상은 각자 알아서 와서 보든가 말든가 하고, 그리고 무슨 엘리트 시스템? 테크니컬 시스템? 이게 뭐야? 뭔진 몰라도 이런 게 있고, 마법사 클래스 계획을 보면 엘리트는 마도사, 테크니컬은 창술사. 어? 마법사에서 창술사? 뭐지 이게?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2차 클래스라는 것도 있고, 2차 클래스 오픈 조건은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복잡해? 오, 오호, 대략 요런 게임. 약간 복잡한 느낌이 들어서 그냥 각자 알아서 와서 보는 걸로 하자. 어차피 내일 모레 출시하면은 해보면 알겠지. 요런 프롤로그 이야기도 있고, 아, 요건 캐릭터들인가 보다. 주인공부터 주변 캐릭터들까지. 한 명 봐볼까? 야스민 보이스를 들을 수 있구나. 설명도 간단히 나와있고.
この肉体からも自由になりたいなんて贅沢かしら。
오.
ねえ、私と欲望のまま解き放ってみない？
오호, 그래, 이런 캐릭터들. 세계관, 요런 세계관이 있고. 그래, 아무튼 관심 있는 사람들은 사전 예약을 한번 해놔봐. 이 사전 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써놓도록 할게. 마가츠 바르하이트란 게임의 출시 예정 소식은 여기까지.